네, 여러분. 지금 굉장히 제가 시- 흥분되어 있는데요. 왜냐면 제가 두리안을 샀거든요. 지금 태국에서는 중국 수출을 막아가지고 두리안 가격이 굉장히 싸대요. 그래서 두리안 먹으러 마트에 왔는데 저 두리안 한 송이를 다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도저히 살 수가 없는데 기다리고 있는 일본인이 저한테 갑자기 하프라고 해가지고 반 이렇게 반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백 바트 샀어요. 제가 캄보디아에서 두리안 진짜 정말 좋아했는데 한번 맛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해줘, 이거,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짠! 와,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야.
감, 감동적인가요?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는 두리안이에요. 근데 두리안은 먹고 트름을 하면 안 돼요. <laughs> 모두가 힘들어집니다. 정말 맛있네요. 짠! 여러분도 한 입.
어.
그래가지고 이거 나 나중에 이백, 이백 밧.
진짜?
진짜 싸. 그러면 이제 내가 트랙 먹었을 텐데.
다 찍는 거야? 어. 와.
맛있어?
너도 이 냄새도 안 좋아해?
아, 나 냄새는 괜찮아. 근데.
와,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여러분, 두리안의 맛을 아시나요? 이, 이 부드러운 한번, 한번 한 입 더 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니까.
이건 가기 전에 한 번 더 먹어야 돼.
근데 또 이거는 호텔 들어가서 못 먹잖아.
어.
이거 하고 트름하면 큰일 나.
음.
근데 이게 갓 까서 한 거야?
어, 바로 까가지고.
아, 그럼 진짜 맛있긴 하겠다.
아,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를 두리안 처음 못 먹은 사람들은 되게 힘들어해. 약간 양, 양파, 양파 빤 것 같다고 막 그러고.
아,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또 있긴 한데, 이거, 그 맛이 이제 익숙해지면 완전 이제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에요.
아, 너무 맛있어.
양파를 빨아?
양파를 삶은 식감이야, 약간. 오랫동안 삶아서 그것도 약간, 약간, 약간 양파 맛이 또 나. 근데 거기에 약간
너 한 입도 안 먹어봤어?
아, 나 먹어봤어.
실수로, 거기서 약간 실수로 양말을 또 떨어뜨린 <laughs> 꼬릿함이 났지, 있지.
누가 근데 또 두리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
왜 수하 좋아하나?
그래서 상해 있어가지고 두리안 안 먹어봤을 것 같은데?
그 왠지 예은이랑 수- 예찬이도 안 먹어봤을 것 같고.
아니, 예은이는 집 앞에 두리안 나무가 네 개 있었어.
두리안 어 두리안 나무가 내 내 내고
좋아해?
그래서 이제 자기는 뭐 막 먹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꼭 드세요.
하나 더 먹어야겠다.
지금.
안 되겠다.
정은이는 안 좋아할 것 같아.
네, 저는 안 먹어요.
정은 절대 안 먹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게 얼마 만에 두리안이야.
오.
제가 두리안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저희가 마하나에서 어, 다닐 때 저희 국어 선생님, 송한근 선생님이 계셨어요.
어,
근데 그 선생님이 졸기만 하면 두리안으로 찍어버린다는 협박을 하셨는데요. 진짜. 근데 제가 두리안을 갖고 놀다가 한번 무릎에 딱 찍었거든요. 피가 철철 났어. 그래서 진짜 협박이에요.
근데 그 얘기하니까 내가 그 생각이 나는데 두리안은 하나님께서 이게 나무에서 열리는 거 알죠?
몰라.
나무 두리안 나무에서 열리거든. 근데 이 나무에서 떨어지면 그 밑에 사람이 있으면 죽, 죽을 거 아니야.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리안 처음에 만들 때 사람이 잘 지나지 않는 새벽에만 이 열매가 떨어진대.
음.
우와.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하나님 놀라우신 계획이 있다.
신기하다.
어.
이거 가져가서 심고 싶다.
그 새벽 그 새벽에만 열매가 떨어진대. 익은 열매가. 근데 안 들어간다는 게 얼마나.
헐.
야호.
내가 괜히 짐을 들.
어, 뭐 들고 있으면 돼.
아니, 나도 우리 사람들 들고 그냥 여기서 살까?
오,
맛, 아, 아니, 괜찮아.
야, 하지 마. 우리 같은 차 탄다고.
와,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니까.
와.
두리안 먹어? 형 두리안 먹어.
와, 이거 먹을래?
수아 많이 먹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게 먹네.
야 우리 진짜 먹고 싶은 거 너 먹고 남겨놓은 거야.
아, 진짜.
맞아.
그러니까.
어. 형이 산 거야 이거.
감사합니다.
이게 뭐 진짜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하프 막 이러면서 나한테 물어봐.
맛보고 싶어. 아니 이렇게까지 이걸 맛있게 먹는다고?
야, 이거 이거.
잠깐만.
아, 진짜 맛있는데?
근데 처음 먹으면 약간
너 뭐 봤어?
처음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먹어봤대? 어,
괜찮아?
그러면 그러면 좀 양.
<laughs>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아니 근데 이거 맛있는 두리안이라서 괜찮을 수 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일단 <laughs> 냄새가 진짜 냄새가
먹어! 냄새가
냄새 맡으면 안 돼. 냄새 안 맡고 그냥 먹어야 돼.
아, 진짜 맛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해요.
아, 진짜 맛있지 않아?
썩은 양파라고 생각하지 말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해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요.
아, 진짜 맛있다, 형.
씹으세요. 씹어서
너무 맛있는데?
씹어서 넘겨.
진짜 맛있지?
아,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아, 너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맛이 너가 말한 것처럼 썩은 양파에 식감이 되게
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진짜 썩어가는 마늘 식감이야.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나중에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해.
야, 우리 진짜 이거 먹고 싶은 거 니, 니 참았다고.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처음 먹을 때 그런데 한 세 번 먹으면 진짜.
아, 내가 먹었던 두리안 중에서 제일 맛있어.
<laughs>
왜?
진짜 맛있잖아.
아, 진짜 맛있다니까.
우리도, 우리도 약간.
아, 진짜 맛있다니까.
지금 철이야.
아, 그 누구지? 은우, 은우 씨가 두리안 철이라 그랬잖아.
맞아, 세 배, 세 배 내렸다고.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없어.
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마시면 안 돼?
이거 있대, 이거 있대.
예, 수하 따라와.
맛있어. 입에 넣자마자 녹아. 냄새가 아주 난리야. 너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은 걸.
네, 맛있더냐고.